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드라마 같은 인생을 꿈꾸곤 하지요. 다르게 말하면 행복한 일이 가득한 인생을 꿈꿉니다. 아마도 어린이날 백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어린이들도 오늘 하루 드라마 같은 하루를 꿈꾸고 있을 것 같아요. 성경 속에는 드라마 같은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룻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에요. 인생의 벼랑 끝에 선 두 여자 나오미와 룻의 드라마 같은 인생 스토리가 담겨있는 책이 바로 룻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룻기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대목이 되는 부분이에요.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나오미와 룻은 사람들에게 그저 부담스러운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당시 시대가 사사시대였기에 더욱이 이들이 겪어야 되는 서러움은 그 어느 때보다도 컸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사시대는 이기주의가 만연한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을 돌아보기보다는 나 자신이 중요시되는 그런 시대였어요. 당시 사회는 남성 위주의 사회였고 또 밖에 나가서 오늘날처럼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일을 하는 것도 어려운 시대였어요. 나오미와 룻은 과부였기에 늘 과부의 옷을 입고 다녀야 했습니다. 그들은 항상 자신이 사회적 약자라는 것을 드러내고 살아야 했어요. 이러한 삶의 환경을 극복하는 것 거의 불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그들 앞에 보아스가 나타난 거예요. 보아스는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그들의 기업 무를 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어떤 사람이 가난하게 되어 자신의 땅을 팔았다면 그를 대신해서 땅을 사서 그에게 돌려주는 제도를 말해요. 하지만 사사시대라는 시대적 배경으로 볼 때 이런 일이 일어나기는 상당히 어려웠던 것이죠. 실제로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었지만 그는 자신에게 손해가 끼칠 것을 알자 즉시 보아스에게 자신의 권리를 넘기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나오미는 룻에게 보아스와 결혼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나오미의 제안은 과부였던 두 여인이 선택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탈출구였어요. 하지만 보아스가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고 룻을 받아들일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다만 이삭을 주울 때 보아스가 룻에게 보여준 호의의 일말의 희망을 걸어보는 것밖에는 달리 다른 방법이 그들에게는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룻은 과부의 옷을 벗고 목욕을 하고 정갈하게 꾸민 후 보아스를 찾아갑니다. 룻이 보아스를 찾아간 때는 낮이 아니라 밤이었어요. 아무도 알아볼 수 없는 캄캄한 밤에 보아스를 찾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잠을 자던 보아스는 룻을 발견하고 깜짝 놀랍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적극적으로 자신을 받아주어 기업 무를 자가 되어줄 것을 요청해요.
룻의 입장에서는 목숨을 건 행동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룻을 위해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룻이 보아스의 밭에 간 것은 그냥 우연이 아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어요. 때마침 보아스가 추수하는 사람들을 격려하기 위해 밭에 온 것도 우연이 아니에요. 종들이나 하는 곡식단 위에서 잠을 자는 보아스의 행동도 우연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우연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배후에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룻기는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게 해주는 드라마 같은 말씀이에요. 우리 인생이 얼마나 드라마 같은 인생인지 이 룻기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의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무엇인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날 백 주년인 오늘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샬롬.